이번에는 재회부적.
네.
재회부적을 쓰는 경우 재회가 가능한지 100% 가능한가요, 그게?
재회부적? 100%? 누가 그래? 나는 솔직히 이제 재해에 별로 관심은 없어요. 메리트가 없어.
아, 그래요?
왜냐면 이제 그걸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100%가 있다라고 하면 그건 거짓말이야. 그러면 굿하면 막 하늘도 날아다니고 우린 마법사가 아니거든. 예? 뭐 차력사도 아니고. 근데 재해 부적이라고 하는 거는 100% 없어요. 재굿, 재치성 뭐 이런 거 100% 없어. 그러니까 그 전에 무언가를 해야지. 우리가 그전 시절인연이라고 이미 지났는데 그냥 다 끝난 놈을 갖다가 요거를 다시 이렇게 다 붙여놓으려고 해. 근데 얘는 사랑이 이만큼 남았어. 얘는 몽단연풀이란 말이야. 이거 붙여놔봐야 어? 안 맞잖아. 그러니까 모르겠어. 그게 나는 재해 부적을 써본 적이 없어서. 그러니까 내 집 나간 남편을 들어오게 하는 부적은 내가 써봤어.
아, 그래요? 집 나간 남편을 왜 집에 들어오라 그래?
그러니까는 뭐 예를 들자면 어떠한 연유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냥 공방이 들어서 남편이 집 밖에 나가 있는 거야. 방을 하나 얻어서. 근데 이제 아내 입장에서는 자손들을 양육해야 되잖아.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이 아빠하고 하루라도 더 있게 하고 싶으니까 엄마가 의뢰해서 제가 이제 써드려서 했는데 한 달 반 만인가 들어오셨어, 아버지가.
음.
2년 떨어져 있다가. 그러는 경우는 있어. 집 나간 남편을 기어 들어오게 하는 거. 어? 근데 이게 진짜 웃긴 거 뭔 줄 알아? 여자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부적 종류가 엄청나게 또 달라지는 거야.
아, 상대방 여자가?
그렇지.
어,
상대방이 여자가, 아니 남편이 집 나간 그님이 문 밖에 있는 그대가 있는지 없는지, 예? 대상이 있는지 없는지 이게 가장 중요해. 없으면 기어 들어오게 하는 거는 쉬워.
없으면.
근데 이제 또 중요한 거. 예를 들자면 남자들이 여자들이건 정말 배우자들이나 아니면 서로 만나는 사람들끼리의 가장 마음 상하고 토라지는 경우가 뭔 줄 알아요? 말. 말로 상대방 집안, 응? 상대방을 비방하거나 이렇게 싸우더라도 이제 무시하는 서로 이런 욕설 이런 거에 상처를 많이 받아 있으면 그 마음이 닫혀져 있어.
그럼 끌어다 당기기가 힘들어.
음.
그러니까 재회 부적 할 때는 정말 우리가 다시 재회할 수 있는지 있잖아. 한 6개월 됐는데 재회 부적 써달라는 거 웃긴 거고, 약간 만나고 있는데, 예? 좀 느슨해졌어.
아, 그때 하는 게 낫다.
그때 차라리 합의를 붙이는 거나 뭐를 이렇게 하는 거는 가능한데, 만난 지 한 2년 됐는데 갑자기 저희 다시 만날 수 있나요? 이 점사 치는, 이렇게 물어보는 의뢰인이 난 정신이 좀 이상하다 생각해.
스토커다.
그러니까 마음속에 그냥 상상을 하는 거야. 헤어진 님하고 사랑을 나누었던 거, 행복했던 그걸 잊지 못해서 그리움의 그건가. 이게 선생님들 잘 판단해야 돼. 그래 놓고 이제 다른 데 또 전화해가지고 상담 이제 신당 와가지고 어디에서 굿했는데 어디에서 재회 치성했는데 안 됐어요. 부적 썼는데 안 됐어요. 이런 얘기 하신다고. 아니 생각해봐라. 선 봐가지고 3번 만났어. 근데 이 여자를 다시 오게 해달라고. 이거에 구슬했대. 한 2번. 근데 내가 말이 돼, 그건. 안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그거야. 되고 안 되고는 점상에서 이미 나오니 안 된다고 하시거든 다른 데 가서 또 부적을 써야 된다, 안 써야 된다, 안 써야 된다.